책 읽는 장사꾼. 비타민의 행복한 동행이에요. 오늘 갖고 온 책은 경제 읽어주는 남자 김광석의 한 권으로 먼저 보는 2020년 경제 전망이에요. 저자는 2020의 경제 키워드는 대전환점 Point of a Great Transition이라 한다. 샵 사인 한 권으로 먼저 보는 2020년 경제 전망 샵 사인 2020년 경제 전망 샵 사인 2020년 경제 대전환점 샵 사인 경제 읽어주는 남자 김광석 샵 사인 우리 경제 어디로 나아갈 것인가 샵 사인 경제 샵 사인 2020년 미보는 경제 대전환점으로 남을 2020년 미국 무역 분쟁이 장기화하고 브렉시트 이슈를 둘러싼 불확실성이 가중되며 중국의 경기 침체로 세계 경제가 고전했다. 한국 경제도 산업 구조조정이 본격화되고 기업들의 투자가 지속적으로 위축되며 고용 없는 경제로 소득이 감소했다. 중략, 2019년에 세계 경제는 침체 국면에 있다고 강조했다. 중략, 2020년에 펼쳐질 미중 무역 분쟁, 한일 무역 전쟁, 미국 대선, 완화적 통화 정책으로의 전환, 세계 공장의 이동 등 세계 경제 이슈들은 한국 경제와 산업과 밀접히 연관된다. 소득주도 성장 정책의 전환, 슈퍼 예산을 통한 재정 정책, 부동산 시장의 변화 등은 나의 소득이요 나의 자산이며 나의 삶인 것이다. P11 2020년 경제를 먼저 들여다보라. 기업은 경제 환경의 변화를 감지하고 전략 방향을 정해야 한다. 기존 거래 상대국의 경제적 여건은 어떨지, 향후 교역 파트너로 개척해야 할 나라는 어디가 적절할지, 생산기지를 한국으로 이전해야 할지, 다른 나라로 이전해야 할지 등 기업의 의사결정에는 세계 경제의 여건과 정책이 고려되어야만 한다. 그뿐만 아니라 정부의 주요 정책 지원은 어떤 것이 있을지, 노동시장 환경에는 어떤 변화가 있을지, 어떤 유망산업을 투자하고 어떻게 진입해야 할지, 어떤 기술을 선도적으로 확보해야 할지 등에 관한 물음표를 느낌표로 바꾸는 노력이 기업의 전략적 의사결정에 앞서 전제되어야 한다. 중략, 가계는 말할 것도 없다. 우리는 성실히 사는 것만으로는 부자가 되기 어렵다는 사실을 체감하고 있다. 이에 재테크 열풍은 식을 줄 모른다. 커다란 아쉬움은 경제를 모른 채 재테크하는 풍토가 생겼다는 점이다. 중략, 경제를 모르고 투자하는 것은 눈을 감고 운전하는 것과 같다. 재테크란 현금을 주식, 펀드, 부동산, 달러, 엔화, 금 등의 투자 대상으로 옮긴다는 뜻인데, 이 투자 대상의 가치가 어떻게 움직일지를 먼저 알아야 하지 않겠는가? 투자 대상의 가치가 어떻게 움직일지를 살펴보는 것은 경제를 먼저 들여다보는 것이다. P12 물결표 사인 열세 대전환점 2020년대의 포문을 여는 역사적 전환점이 될 2020년 전 세계와 한반도를 점령할 결정적 경제 이슈에 주목하라. 이 책에는 2020년에 펼쳐질 경제 이슈 20가지가 담겨져 있다. 2020년 세계 경제의 주요 이슈. 세계 경제의 위기가 올까? 2020년 금리의 향방은? 장기화된 미중 무역 분쟁의 위력은? 한일 무역 전쟁의 승자는 누구인가?
디지털세, 새로운 무역전쟁의 예고 차이나 엑소더스 반등 신흥국이 온다. 2020년 한국 경제의 주요 이슈 소득주도 성장 계속될까? 제조업의 위기 규제자유특구가 불러올 파장은? 체감과 다른 한국 경제의 현실 2020년 슈퍼 예산안은 기회인가? 위기인가? 근심사회 탈동조화하는 부동산 시장의 전망 2020년 산업의 주요 이슈 디지털 transformation을 실행하라. 한국은 최고의 5g 국가로 비상할 것인가? 동전 없는 사회를 향하여 수소경제의 시대 반도체 산업은 위기인가? 기회인가? 신재생에너지로의 전환 PEP 플랫폼의 부상 2020년 경제 전망과 대응 전략 2019년 세계경제 회고 2019 세계경제는 하강 국면이 명확한 결정점이었다. 중략 2018년 한 해 미국의 기준금리가 매우 가파른 속도로 인상되었고 미국과 주요 신흥국 간의 정치적 갈등으로 신흥국 통화가치가 급락하기도 했다. 2018년 시작된 미중 무역 분쟁이 2019년 들어 장기화 양상을 보이면서 세계 경제를 더욱 불안하게 만들었다. 불안 심리가 고조되면서 안전자산 선호 현상이 팽배함에 따라 금값이 치솟았다. P243 2020년 세계경제 전망 미중 무역 분쟁의 불확실성과 브렉시트 등 정치적 리스크가 2020년 경제 전망의 하방 압력으로 작용할 것이다. 중략 신흥국들은 2018에서 2019년 위기 상황에서 벗어나는 국면이지만 선진국들은 보호무역 조치와 브렉시트의 영향으로 부진한 흐름을 보일 전망이다. P244 2020년 주요국별 전망 미국의 경기 둔화가 지속할 것으로 전망된다. 미국은 2016년 경제성장률 1.5%, 2017년 2.2%, 2018년 2.9%로 뚜렷한 회복세를 보였고 2019년에도 2.4% 수준의 성장세를 유지했으나 2020년에는 2.1% 수준으로 둔화할 전망이다. 2019년까지 미국은 고용시장이 안정되어 민간 소비가 회복세를 보이고 세계 개편 및 확장적 재정 지출 등으로 오름세를 지속했으나 2020년에는 경기 둔화 우려가 확산되고 있다. 특히 제조업 경기가 크게 부진하고 중국의 농산물 수입금지 조치로 한차 산업에도 충격이 더해질 전망이다. 이러한 흐름을 반영해 미국 연준은 기준금리를 인하하는 등 적극적인 경기 부양책을 단행해 나갈 것으로 예측한다. P245 2020년 경제 전망 저자 김광석 출판 이지퍼블리싱 발매 2019년 10월 29일. 2020년에는 하강만 하던 경제가 작게나마 반등한다는 전망은 반길만한 이야기다. 힘내자. 2019 11 17 by 오류동말자사롱 비타민이 행복한 동행 감사합니다.